맑고 고운 단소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새야새야를 먼저 연주해 볼게요. 시작! 이번 시간에는 아리랑을 연주하고 청성곡을 감상해 볼게요. 청성에 유의하며 아리랑 연주하기, 청성으로 연주되는 가락에 유의하며 청성곡 감상하기 순으로 배워볼게요. 첫 번째 활동, 청성에 유의하며 아리랑 연주하기. 아리랑 노래 들어볼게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여러분이 이제 다 알고 있는 아리랑이라는 곡을 해볼 건데요. 악보가 조금 어려운데요. 그래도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1각 구음부터 해볼게요. 중임 중임 무왕 무왕. 한 번 더. 중임 중임 무왕 무왕. 일각이에요. 중임 중임 무왕 무왕. 다시 해볼게요. 중임 중임 무왕 무왕. 일각이에요. 이각 구음 해볼게요. 태왕 태왕 무임 중임 중임. 이각 한 번 더 구음해 볼게요. 태왕 태왕 무임 중임 중임. 이각이에요. 태왕 태왕 무임 중임 중임. 악보는 이렇게 나와 있죠? 다시 한 번 더. 태왕 태왕 무임 중임 중임.
이렇게 한 번 더 여러분도 같이 불어보세요. 삼각이에요. 무황 무황 태황 무임 중임. 무황 무황 태황 무임 중임. 삼각 운지해 볼게요. 무황 무황 태황 무임 중임. 한 번 더 운지해 볼게요. 무황 무황 태황 무임 중임. 한 번 더. 다음 사각이에요. 무황 무무 쉬고. 한 번 더. 무황 무무 쉬고. 사각 운지해 볼게요. 무황 무무 쉬고. 한 번 더 운지해 볼게요. 무황 무무 쉬고. 한 번 더 연주해 볼게요. 오각 해보도록 할게요. 청중이 나와요. 높은 음이죠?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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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왕. 한 번 더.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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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왕. 오각 운지해 볼게요. 청중은 중성의 중과 같은 운지를 쓰죠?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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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왕. 한 번 더 운지해 볼게요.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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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왕. 한 번 더 해볼게요. 여러분도 같이 해보세요. 자, 이제 육각이에요. 육각 구음 해보도록 할게요. 태왕, 태왕, 무임, 중임, 중임. 태왕, 태왕, 무임, 중임, 중임. 육각 운지해 볼게요. 육각은 이각과 운지가 같아요.
태황 태황 무임 중임 중임. 한 번 더 운지해 볼게요. 태황 태황 무임 중임 중임. 같이 연주해 볼게요. 한 번 더 같이 연주해 볼게요. 칠각 해볼게요. 무황 무황 태황 무임 중임. 한 번 더. 무황 무황 태황 무임 중임. 칠각 운지해 볼게요. 칠각은 삼각과 운지가 같아요. 무황 무황 태황 무임 중임. 한 번 더 운지해 볼게요. 무황 무황 태황 무임 중임. 이제 악기로 불어볼게요. 한 번 더 같이 연주해 보세요. 마지막 각이에요. 팔각이에요. 무황 무무 쉬고. 사각과 같죠? 한 번 더. 무황 무무 쉬고. 팔각 운지해 볼게요. 무황 무무 쉬고. 한 번 더 할게요. 무황 무무 쉬고. 같이 연주해 볼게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아리랑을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 같이 시작.
두 번째 활동, 청성으로 연주되는 가락에 유의하며 청성곡 감상하기. 청성곡은 청성자진한잎의 줄임 표현이기도 하고요. 높은 소리로 맑고 청아한 느낌이 나서 맑을 청, 소리 성, 굽을 곡을 써서 맑은 소리가 나는 곡조라는 의미예요. 다른 이름으로는 청성자진한잎, 요천순일지곡이라고도 해요. 청성곡이 어떤 곡인지 알고 싶으면 청성자진한잎의 의미를 알아보면 도움이 돼요. 청성곡의 시작은 가곡이었어요. 가곡은 시조를 노래로 만든 곡인데 대엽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초삭대엽, 이삭대엽, 삼삭대엽 이렇게 말이죠. 15세기 조선 초기에 아주 느린 만대엽에서 16세기 초 중대엽으로, 다시 17세기 후반 삭대엽으로 시대가 흐름에 따라 점점 빠르기가 빨라졌어요. 가곡 중에 계면 이삭대엽을 변주한 가곡인 태평가라고 있어요. 이 가곡의 반주 음악을 높은 음역으로 변화시켜 시김새를 첨가하고 특정한 음을 길게 늘려 변주한 곡이 청성자진한잎이에요. 청성은 아까 맑은 소리, 즉 높은 소리를 나타낸다고 했었죠. 자진은 빠르다를 뜻하는 순우리말이에요. 한자로 쓰면 빠를 삭자로 바꿔 쓸 수 있어요. 하는 크다를 뜻하는 순우리말이에요. 한자로 쓰면 큰 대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잎은 악곡, 곡조를 뜻해요. 한자로 쓰면 잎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진한 잎을 그래서 한자로 고쳤으면 삭대엽. 아까 본 단어죠. 가곡의 흐름에서 곡이 빨라지면서 삭대엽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다시 말해 청성자진한 잎은 청성삭대엽, 청성으로 이루어진 가곡, 즉 청성자진한 잎이라는 곡이 가곡에서 시작되었음을 알 수 있어요. 청성곡은 요천순일지곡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는데요. 요천순일지곡은 동북아시아 역사상 가장 평화로운 시대로 꼽히는 4300여 년 전 고대 중국의 요임금과 순임금 시절의 하늘과 해를 노래한 음악이라는 의미예요.
요순시대의 하늘과 해를 노래한 곡, 청성으로 맑고 청아한 소리를 내는 청성곡을 대금과 단소의 연주로 들어볼게요. 아래 링크로 타고 들어가면 대금 청성곡과 단소 청성곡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청성곡 잘 들어봤나요? 청성곡은 어떤 특징이 있는 곡이었나요? 한 가지 악기로만 연주하는 독주곡의 형태이며 장가락과 꾸밈음이 많고 느리게 연주해요. 여러분은 단소로 연주한 청성곡과 대금으로 연주한 청성곡 중 어떤 곡이 더 좋았나요? 단소라는 악기가 처음 소리내기가 어려워 포기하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소리만 내면 연습량과 실력이 비례할 수 있는 악기이니 포기하지 말고 연습해보세요.